아침마다 가장 먼저 확인하는 건 머리예요. 저도 수제 히피펌을 했지만 잦은 염색이나 드라이, 그리고 펌으로 손상이 많아져서 관리를 안 하면 이렇게 부시시해져요. 고객님들과 똑같이 저도 유지가 늘 고민이었는데요. 요즘처럼 컬 유지가 어려운 시기엔 더더욱 루틴이 필요해요. 특히 여름엔 머리 손질이 정말 힘들잖아요. 곱슬머리는 단백질이 딱딱하게 뭉쳐서 정리가 어렵대요. 이 제품은 그런 결을 부드럽게 풀어줘요. 결이 예쁘게 흐르고 윤기도 살아나요. 이게 바로 루틴의 핵심이에요. 이건 단순한 스타일링이 아니라 결을 지키는 루틴. 히피펌, 매직, 그 어떤 웨이브든 흐름을 지키고 싶다면 정돈력이 먼저예요. 에르주다 프리즈픽서. 저는 굵은 머리여서 플러스를 사용했는데요. 굵고 숱 많은 머리는 수분 날림이 더 심해서 프리즈픽서 플러스가 진짜 딱이에요. 로션처럼 가볍고 촉촉한 제형이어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바르기 편했어요. 손가락으로 결을 따라 부드럽게 빗어내듯 바르면 끈적임 없이 착 감기는 느낌, 정말 편해요. 열 없이도 주물주물 모양만 잡아주면 끝! 습한 날씨에 수분 유입까지 막아주는 여름에 꼭 필요한 똑똑한 제품. 뜨거운 자외선 아래에서도 습한 날씨에도 수분감 가득, 차분한 내 머릿결. 여름철 머릿결 고민 중이라면 미용사들도 반해버린 프리즈픽서 꼭 한번 써보세요. 곱슬인들을 위한 매직 에센스 에르주다 프리즈픽서 에멀전.